응? 푸덕푸덕.
어, 경규 히트, 경규 히트.
어, 히트?
아니라니까.
히트 아닌 것 같아? 어, 어이 봐봐.
경규 히트, 경규 히트.
아니, 이 줄이, 줄이 감기잖아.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어떡하면 좋아? 어, 이거 봐, 이거 봐, 땡기잖아, 거기가. 어, 내가 아무 소리도 안 했어. 어, 내가 아무 소리도 안 했어. 사십입니다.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고기 아니면 뭐겠어, 이거? 어? 아니, 솔직히 해봐. 어? 사람이 당기는 거겠어? 아니잖아.
와, 역시 고수.
이십오. 이거 뭐겠어? 잡어도 없다는데. 참돔 아니겠어?
품격이 있습니다.
에? 이렇게 되면 배지 지키는 거 아니겠어? 어. 덜채, 덜채.
자, 옵니다.
자, 옵니다. 자, 옵니다. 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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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겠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사이즈 있구나. 와, 크다.
하하, 참나, 이거. 아, 나 이거 참.
와, 크다. 와, 크다.
아, 참나, 이거.
와.
아, <laughs> 아니, 아, 그냥 좋다.
와. 와. 와, 크다, 크다.
야, 이거 들어. 야, 이거 들어.
어, 비건인 것 같습니다.
비건이야, 비건.
비건인 것 같아요.
심, 심지어 비건이야.
정관장님 놀고 비건인 것 같습니다.
네. 완도 참돔. 올 들어 처음 잡아보는 완도 참돔. 다양한 각도, 각도. 이것은 참돔, 참돔, 참돔. 아, 참돔. 야, 이것이 참돔.
자, 재볼게요.
아,
자, 삼십삼 장면. 오늘 최대합니다. 선생님, 몇일까요?
아, 글쎄.
삼십사.
자, 경규 참돔 삼십이.
이런 젠장. 저거에 못 이겼네.
아이고, 바보.
동현 씨, 타이라바 보급자 실력 어떻습니까?
네. 어우, 그래도 대단하세요. 네, 근데 좀만 뭔가 진짜 좀 더 여유가 있으시면 자비를 베푸셔서 좀 미끼도 나눠주시면 좋은데.
<laughs> 잠시만 기다려, 잠시만. 너무 나대지 말고
아니, 그래도 하나 정도 주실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으라고. 자비 베풀 날이 있어.
한 마리 더 잡으면.
어?
오케이.
지금 내렸는데?
여섯으로?
네.
아이고, 십오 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만세 바람아 불어라! 속 안으로 다 들어와라! 바람아! 완도 바람아! 내 당을 뚫어라!
이걸 세 명이나 찍을 일인가?
아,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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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이런.
아, 그래도 브이아이피 두 분이 잡으셨네.